안녕하세요. 소담드림 연구소입니다. 어떻게 하면 후회 없는 진로를 선택할 수 있을지 고민 많으시죠? 좋은 직업을 선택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후회할 가능성이 높은 진로를 선택하지 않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오늘은 내가 이 일을 왜 선택했을까? 라고 후회하기 쉬운 진로 선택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첫째, 트렌드에 따라 진로를 결정하는 것. 모든 분야에는 트렌드, 유행이라는 게 존재해요. 이러한 변화가 나에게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큰 상관이 없겠지만 진로와 직업을 트렌드에 따라 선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미래 전망과 직업 전망은 수시로 바뀌고 있어요. 지금 유망하다고 하는 산업이나 직업이 미래에도 전망이 좋을 거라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. 둘째, 주변의 추천만으로 직업을 선택하는 것. 우리가 진로나 직업을 선택할 때 정보를 많이 수집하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. 하지만 나의 적성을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타인에게 좋아 보이는, 남들이 추천하는 직업을 선택하게 된다면 나의 적성이나 성향에 맞지 않아서 꽤 오랜 시간 방황하게 될 수 있는데요. 타인의 추천 때문에 진로나 직업을 선택했더라도 선택에 대한 책임은 결국 본인이 지게 됩니다. 모두에게 좋아 보이는 직업이라고 할지라도 그 직업이 내 적성에 맞는지, 미래에 이 선택을 후회하지 않을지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. 셋째, 직업의 단면만 보고 선택하는 것. 모든 직업에는 장점과 단점이 존재합니다. 어떤 직업의 좋은 면, 장점만 보고 진로나 직업을 선택했을 때 내가 미처 알지 못했던, 그리고 견딜 수 없는 단점으로 그 진로를 포기하게 되기도 합니다. 아무리 뛰어난 장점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내가 견딜 수 없는 단점이 있다면 그 일을 지속하기 어려운데요. 진로와 직업 선택은 꼭 충분히 정보를 수집하고 탐색한 후에 결정하시길 바랄게요. 때에 따라 좋아 보이는 직업, 안 좋아 보이는 진로나 직업도 있겠지만 결국 나 자신에 대해 탐구하고 통찰하는 과정이 먼저입니다. 나의 적성, 나의 성향, 나의 가치관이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. 그리고 나에게 맞는 진로와 직업은 어떤 게 있을지 적극적으로 탐색해 보세요. 저 또한 나의 적성과 성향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진로를 선택해서 오랜 시간 방황을 하기도 했는데요. 여러분은 아무쪼록 자기 자신과 직업 특성을 잘 파악하셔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